네, 우리 태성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대표입니다. 제가 최근에 태성 영상을 계속 찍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태성이라는 종목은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과연 앞으로 이 태성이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게 될 거고 우리 태성 주주님들께서는 언제쯤 매도에 대한 전략을 잡으면 좋을지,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태성을 추가적으로 매수한다 그러면 어느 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좋을지, 이러한 이야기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던 이유는 신규 매수에 대한 메리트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태성을 이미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계속 올라갈 수 있으니까 계속 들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이 태성에 대해서 신규 매수를 고려한다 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신규 매수 하시기보다는 차라리 태성보다 더욱더 좀 노려볼 만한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시장에 그러한 종목들을 먼저 잡아보시고 그 이후에 태성이 조금 눌림이 나왔을 때 그럴 때 한번 잡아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제가 신규 매수 하실 거면 다른 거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시장의 관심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들이 바로 반도체, 로봇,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바이오 섹터에 대한 새로운 좀 모멘텀이 나오게 되면서 바이오도 좀 볼만해졌어요. 저는 일단은 지금 요 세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분야 같아요. 왜냐면 일단 이 에이아이에 대한 사이클, 이것 때문에 수혜를 받고 있는 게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바이오도 어느 정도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 때문에 제일 커요. 근데 태성은 사실상 이 반도체에서도 소부장이죠. 유리 기판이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 모멘텀 자체가 유리 기판 쪽보다는 반도체 섹터 자체 혹은 에이아이 섹터 자체가 조금 더 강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기회비용을 고려한다면은 차라리 여러분들이 태성의 신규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다른 종목들 조금 더 이제 upside가 열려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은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을 잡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태성 주주님들한테는 제가 왜 더 갖고 가셔라, 왜 더 홀딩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추세 때문입니다. 추세. 이 추세라는 것 자체가 지금 일단 위쪽으로 우상향 방향으로 잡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캔들만 보셔도 현재 계속 오일선 위쪽에 이 캔들에 대한 몸통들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오래 들고 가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단순한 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추세라는 것 자체가 사실상 이 주식이나 코인 같은 이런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가격에 대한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금융 상품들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추세가 거의 다 한다라고 봐요, 저는.
본질적으로 보면은 이 추세만 잘 따라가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알고 있는 거랑 듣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 있죠. 무슨 기술적 분석을 할 때 필요한 것들. 그리고 패턴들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결국은 이 추세에 대한 반전 혹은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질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내리기 위한 보조 도구들에 다 불과합니다. 결국 트레이딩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추세를 잘 따라간 것, 그리고 벌 때 많이 벌고 잃을 때 적게 잃는 것, 손익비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매매를 오래 하시고 막 그러다 보면은 이 트레이딩 승률이라고 하죠. 승률. 승률이 오십 대 오십. 사실 오십 대 오십만 되어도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승률 자체가 막 칠, 팔십, 칠십팔, 칠, 팔십 퍼센트의 승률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막상 계좌를 까보면은 마이너스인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 이제 플러스긴 하지만 정말로 적은 플러스거나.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결국은 우리는 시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추세를 따라가면서 시장이 올라갈 때 이제 수익을 볼 때 그때는 큰 수익을 얻고 잃을 때 적게 잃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 승 오 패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이제 이길 때는 오 퍼센트씩 먹어요. 근데 질 때는 십 퍼센트씩 잃어요. 이러면 승률 자체는 오 대 오인데 말짱 도루묵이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삼 승 팔 패예요. 아니, 삼 승 칠 패예요. 근데 이길 때는 막 삼십 퍼센트씩 먹었어요. 질 때는 오 퍼센트씩만 손해를 보고. 그러면은 여기서 누적 수익률 한번 따져보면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죠. 그냥 단순 계산했을 때, 물론 이제 복리나 이런 거 막 비중을 계산했을 때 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구십 퍼센트죠. 이런 식으로 승률 자체는 적어도 우리가 손익비를 잘 잡아 나간다고 하면은 이걸 높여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추세 자체, 지금 시장도 너무나 좋고 그리고 태성의 추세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들고 가셔라. 이 손익비를 키우기 위한 관점에서 수익을 더욱더 키울 수 있고 지금 하방으로 빠질 확률보다 올라갈 확률이 더 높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홀딩하시고 더욱더 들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되게 좀 간단한 이야기고 당연한 이야기 같긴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 두 가지를 잘 못 따라하셔서 손해를 많이 보곤 합니다. 추세를 따라가는 것, 그리고 이제 추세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그리고 내가 수익을 먹을 때 최대한 크게 먹은, 먹는 것. 이게 사람들이 되게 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수익이 나잖아요. 빨리 팔고 싶어요. 근데 반대로 손실이 나잖아요. 그러면 안 팝니다. 버팁니다. 막. 그래서 막 물려 계신 분들 막 삼 년, 오 년 물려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태성 일단 더 들고 가셔라. 어차피 고점에서 꺾이는 구간은 반드시 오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꼭대기가 어딘지는 그 누구도 몰라요. 이거는 만일 누군가가 여기가 정확하게 꼭대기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거 무조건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 그 누구도 꼭대기가 어딘지는 알 수 없어요. 그냥 예측만 할 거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대응을 잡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준점을 세우는 거라면 모를까, 여기가 꼭대기입니다 이런 거는 거짓말이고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야기가 좀 딴 데로 샌 것 같은데, 지금 태성의 추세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살아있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홀딩을 하는 전략이 훨씬 더 손익비 차원에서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홀딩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도 그냥 되게 단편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꼭대기 찍고 떨어지는 구간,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여기 오일선 밑으로 내려와서 십일선을 터치하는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사실상 실시간 수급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시장의 어떠한 상황이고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뭐 새로운 이제 아, 지금쯤 매도하면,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타점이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리긴 할 겁니다. 당연히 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다만 이게 영상이 올라가는 시간이랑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도 버튼을 눌러야 되는 이 시, 시간, 요게 좀 시간차가 발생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러한 좀 시간차도 안 놓치고 실시간으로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을 한번 좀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간 수급 상황 고려해서 여러분들한테 아, 지금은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지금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저의 관점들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타점들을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저한테 문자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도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도 많이 좀 얻어가시고, 그리고 실전 매매에 대한 좀 저의 견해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하는 방법들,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 섹터를 분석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 많이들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제 의견이 없더라도, 제 인사이트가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시장에서 먹을거리를 직접 발굴해내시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나가면서 혼자서도 이제 정확한 재테크 해, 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조금 불려나가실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일단 보시면 이제 매수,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하셔라 이런 거 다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지금도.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는 제가 가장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제가 직접 물고기를 잡아다 드려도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저의 도움 없이도 이 물고기를 낚는 법들을 다 배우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물고기를 낚아 보시고, 그리고 물고기를 낚은 다음에 조리해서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다들 이제 터득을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걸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들 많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막 공시 나오면 바로바로 제가 올려드려요. 이 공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매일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는 다날, 다날에 대한 자기 주식 처분 결정 공시가 나왔어요. 딱 보면은 어 뭐 백사십칠억 원 처분을 하고 어 어떠한 목적 때문에 이런 걸 했구나. 그리고 뭐 처분 가격이 육천팔백 원이구나. 그냥 이런 거 딱 보면은 그냥 써있는 그대로 글자 그대로를 정보를 받아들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사실상 공시만 잘 뜯어봐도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누가 떠가는지 물량을, 그리고 얼마나 할인된 물량을 떠가는지, 그리고 사실상 얘네가 뭐하는 놈들인지까지 다 찾아보면은 아, 얘네가 주로 어떠한 포트폴리오를 지니고 있고 얘네가 물량을 왜 떠갔구나, 이런 게 추론이 가능해져요. 논리적인 추론이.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아, 그러면은 결국 이 미국계 헤지펀드가, 헤지펀드 애들이 평단가 육천팔백 원 정도에 거의 백오십억치를 사갔구나. 근데 얘네가 주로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아, 스테이블 코인 재료를 보고 물량을 떠간 거구나. 그러면 앞으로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다날이라는 종목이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구나. 어, 그런데 최근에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있었네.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한 타임라인을 쫓아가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겠다. 이런 이제 인사이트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할 때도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서 어떻게 해야지만 내가 손익비를 키워나갈 수 있을지, 이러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내일 하락이 나올 수 있겠네. 그러면 나는 어디까지는 내 하락을 좀 감내를 해야겠다. 그리고 여기서 몇 프로 더 빠지면은 여기 손절 라인 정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손실을 얼마나 제한할 수 있을지, 요거에 포커싱을 하, 하셔야 됩니다. 이 주식은 결국은 안 잃으면 돼요. 혹은 적게 잃으면 돼요. 그러면 언젠간 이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기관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리스크 관리고요. 이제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운용사나 이런 데서도 마지막에 하는 게 그거예요, 항상. 그래서 손절 라인은 어떻게 잡을 건데, 어디서 손절 제한시킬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뭐 다른 소통방이나 다른 영상 보면 다, 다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제가 운영한 소통방 들어오면 돈 벌어 간다. 근데 저는 반대로 말씀드려요. 돈은 당연히 벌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최대한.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고 저를 통해서 진정하게 배워가셔야 되는 것은 손실을 어떻게 하면 제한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덜 잃을지. 덜 잃으면 무조건 살아남을 수 있고, 그러면 벌 수 있는 시장이 이 시장이에요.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좀 태성 이야기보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쪽 좀 이야기가 많이 새긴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이걸 좀 반드시 좀 캐치해 가시고 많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서, 그리고 좀 많이 흥분한 상태여서 좀 분석을 하다 보니까 화난 일이 좀 있어갖고 좀 개떡 같은 기억이 좀 있어갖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좀 말도 많이 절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